다른 컴퓨터에 있던 윈도우 설치된 에스에스디를 옮겼어도 되나요?
자, 오늘 권구현님이 주신 주제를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컴퓨터에 있던 SSD 그대로 옮기면 윈도우 동작하나? 자, 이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부팅 영역이 어, 다른 드라이브에 있지 않고 에스에스디에 있다는 전제를 깔고 예, 옮기면 윈도우 구동됩니다. 예, 됩니다. 다만 이제 노, 바이오스 버전이나 형태에 따라서 유이에프아이면 유이에프아이로 설정하셔야 하고요. 레거시면 레거시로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다만 이제 통상적으로 데스크탑인 경우는 자동입니다. 대부분 바이오스 자동이에요. 이런 경우는. 아, 아니면 수동으로 해줘야 될 수 있어. 자, 일단 다만 정품 인증, 예, 윈도우 정품 인증 같은 경우는 이제 보드의 고유 번호가 있습니다. 요걸로 인증을 합니다. 그러므로 다른 컴퓨터에 에스에스디를 옮기면 그것은 이제 보드가 바뀐 거잖아요. 그러므로 이제 인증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인증 다시 하셔야 돼요. 뭐 그런 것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그대로 있지만 이제 어떤 경우가 또 있냐면요. 옮긴 시스템이 씨피유 개수가 다른 경우 제대로 인식이 안 될 수 있어요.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뭐 그 일부 세부 드라이버가 다른 경우도 있거든요. 자, 결론은 뭐냐? 아, 이러한 행위를 추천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윈도우 깔아. 윈도우 까는 거 배워. 아무것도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야. 에, 가능은 하지만 윈도우를 재설치하는 것을 매우 추천. 예, 당연히 포맷을 동반해야 됩니다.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